삼십오 절부터 오십이 절까지. 그러므로 너 음녀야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네 누추한 것을 쏟으며 네 정든 자와 행음함으로 벗은 몸을 드러내며 또 가증한 우상을 위하여 네 자녀의 피를 그 우상에게 드렸은즉
내가 너의 즐거워하는 정든 자와 사랑하던 모든 자와 미워하던 모든 자를 모으되 사방에서 모아 너를 대적하게 할 것이요 또 네 벗은 몸을 그 앞에 드러내 그들이 그것을 다 보게 할 것이며
내가 또 간음하며 사람의 피를 흘려 여인을 심판할 같이 너를 심판하여 진노의 피와 질투의 피를 네게 돌리고
내가 또 너를 그들의 손에 넘기시리니 아, 그들이 네 누각을 헐며 네 높은 데를 부수며 네 의복을 벗기고 네 장식품을 빼앗고 네 몸을 벌거벗겨 버려두며
무리를 데리고 와서 너를 돌로 치며 칼로 찌르며
불로 네 집들을 사르고 여러 여인의 목전에서 너를 벌할지라. 내가 너에게 곧 음행을 그치게 하리니 네가 다시는 값을 주지 아니하리라.
그리한즉 나는 네게 대한 내 분노가 그치며 내 질투가 내게서 떠나고 마음이 평안하여 다시는 노하지 아니하리라.
네가 어렸을 때를 기억하지 아니하고 이 모든 일로 나를 분노하게 하였은즉 내가 네 행위로 네 머리를 머리에 응하리니 네가 이 음란과 네 모든 가증한 일을 다시는 행하지 아니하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속담을 말하는 자마다 네게 대하여 속담을 말하기를 어머니가 그리하면 딸도 그러하다 하리라.
너는 그 남편과 자녀를 싫어한 어머니의 딸이요 너는 그 남편과 자녀를 싫어한 형의 동생이로다. 네 어머니는 헷사람이요 네 어머니는 아모리 사람이며
네 형은 그 딸들과 함께 네 왼쪽에 거주하는 사마리아요 네 아우는 그 딸들과 함께 네 오른쪽에 거주하는 소돔이라.
네가 그들의 행위대로만 행하지 아니하며 그 가증한 대로만 행하지 아니하고 그것을 적게 여겨서 네 모든 행위가 그보다 더욱 부패하였도다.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네 아우 소돔 곧 그와 그의 딸들은 너와 네 딸들의 행위같이 행하지 아니하였느니라.
네 아우 소돔의 죄악은 이러하니 그와 그의 딸들에게 교만함과 음식물의 풍족함과 태평함이 있음이며 또 그가 가난과 궁핍한 자를 도와주지 아니하며
거만하여 가증한 일을 내 앞에서 행하였음이라. 그러므로 내가 보고 곧 그들을 없이 하였느니라.
사마리아는 네 죄의 절반도 범하지 아니하였느니라. 네가 그들보다 가증한 일을 심히 행하였으므로 네 모든 가증한 행위로 네 형과 아우를 의롭게 하였느니라.
내가 네 형과 아우를 유리하게 판단하였은즉 너도 내 수치를 담당할지니라.
너도, 네가
내가 그들보다 더욱 가증한 죄를 범하였으므로 그들이 너보다 의롭게 되었나니 내가 네 형과 아우를 의롭게 하였은즉 너는 놀라며 내 수치를 담당할지니라.
아멘.
아멘.
우리 어린 시절에 종종 학급 내에서 어, 돈 훔쳐가는 아이들이 있었죠? <laughs> 그러면 꼭 선생님이 다 불러 모아놓고는 두 눈을 감으랍니다. 그리고 한참 훈육을 하세요. 그리고 자, 이제 훔쳐간 사람 조용히 손 들어봐. 근데 안 들죠. 그럼 또 역정이 나셔가지고 다 올라가 책상 위로. 발바닥을 한 대씩 때려주셨어요. 어, 사람이 어렸을 때에 그렇게 넘어간다는 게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볼 때 큰 문제다 생각을 했어요. 이 죄가 드러나는 것은 사실은 우리가 어린 시절에 굉장히 좋은 훈육을 받는 겁니다. 우리가 뭐 훔칠 수도 있고 어렸을 때는 모르니까 그럴 수 있습니다만은 이제 어린 아이들도 자기가 잘못한 것을 알기 때문에 그 죄가 걸렸을 때에는 아, 다시는 그렇게 하지 말아야 되겠다 하고 혼내시는 거죠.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여러분 한번 저는 그 방법을 생각을 못 해봤어요. 학교에서 돈이 없어졌다. 손을 조용히 들어봐라. 아무도 안 들거든요. 저는 여태까지 제가 다녔던 그 십이 년 동안의 학창 시절 동안 초등학교 때부터 <laughs> 고등학교 때까지 한 번도 돈 훔쳐갔다고 나온 애를 못 봤어요. 안 걸리는 게 문제예요. 어, 저는 그 이후에 그 아이든 내 친구, 우리들의 이제 누군가의 친구겠죠. 어떻게 살까? 걱정스러워요. 하나님께서 우리 죄를 그냥 숨겨두시면 좋은 걸까요? 아니에요. 좋지 않아요. 우리 죄가 드러나게 하시는 것이 좋은 겁니다. 드러나는 게 좋은 거예요. 어, 뭐 어떤 그, 그 감옥 그 간수였던 분이 이제 간증하는 걸 들어봤는데, 오랫동안 살인도 하고 뭐 그랬던 친구가 이제 감옥에 들어왔대요. 그 간증 많이 하시던 그 장로님이세요. 근데 그분이 이제 전도를 하는데, 이제 그분은 이제 죄수들을 전도를 하는데 그런 얘기를 했대요. 자기가 걸려, 걸리게 해줘서 되게 고맙다고. 그러니까 그동안은 계속 숨어 다니면서 죄를 저지르고 이것저것 문제를 일으키고 다녔었다가 자기가 딱 걸리고 나니까 이제 마음에 평강이 와가지고 잠이 오는 거예요. 하나님께는 죄를 감출 수도 없지만 하나님이 선하신 아버지이시기 때문에 우리 죄를 드러내실 줄로 저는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이제 성인에 이르기까지 모습을 그들이 온전히 세워질 때까지 그렇게 자라나게 하셨어요.
그리고 그 아름다움, 그 번영, 그들이 잘 살 수 있게 해주셨던 그것을 가지고 그들은 오히려 우상 숭배하는 일에 썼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이것을 어떻게 하시겠다고 오늘 말씀에서 얘기하시느냐? 삼십육 절에 보니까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네가 네 누추한 것을 쏟으며 네 정든 자와 행음함으로 벗은 몸을 드러내며 또 가증한 우상을 위하여 네 자녀의 피를 그 우상에게 드렸은즉, 네가 그런 주변에 있는 나라들의 우상들을 마치 이제 간음한 여인처럼 그렇게 행음을 했기 때문에 내가 삼십칠 절과 같이 하리라. 삼십칠 절은 뭐냐? 그 우상들의 나라들을 모으겠다. 그리고 그들이 너를 완전히 찢어 놓게 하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여인이 자기가 막 이 남자도 사랑하고 저 남자도 사랑하고 막 그러고 다녔는데 그 남자들이 완전히 악마같이 변해서 다가와서는 완전히 박살을 내놓게 하겠다는 게 오늘 이 말씀이에요. 우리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우리에게는 가나안의 바알이 없고 우리에게는 저 바알, 그 바벨론의 신도 없으며 이집트의 신도 우리는 믿지 않습니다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 바알이 없어졌습니까? 이 풍요의 신이. 지금도 그 풍요의 신 앞에 절하고 있는 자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어떤 분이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책에서 제가 본 내용이지만 소위 말해서 이 미디어가 어, 사단의 예배지, 예배 장소와 같이 쓰이고 있다. 그래서 왜 그 예쁜 자매들이 거기서 밤낮처럼 나와서는 춤을 추고 노래하고 있느냐 이 얘기예요. 그게 바알 신전에서 있었던 그 모습 그대로거든요. 바알 신전에서 그러고 있으니까 사람들이 거기로 다 찾아가서 그걸 보면서 뭐 그 앞에서 어른어른거리는 그런 거 보고 좋아했겠습니까? 그런 행위가 바알을 흥분시켜서 우리에게 풍요를 줄 거라고 생각했던 그 과거나 지금은 자기가 그러면 그러고 앉아있으면 사람들이 나에게 관심을 갖고 인기를 얻고 더 높은 곳에 내가 올라갈 거라고 생각하고 있는 것이나 다를 바가 뭐가 있냐는 얘기예요. 다를 바가 없어요. 과거에는 그런 것들도 모르고 살았었지만 하나님의 은혜를 붙들고 이제 나를 이렇게 세워주고 있었더니 내가 이제 조금 괜찮아지니까 그런 우상들 앞에 절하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하실까요? 우리를 그런 신들의 절했던 것에 다시 깨어지게 만드는 것을 많이 보게 돼요. 돈을 쫓아갔던 자는 돈 때문에 망하고 또 사람 쫓아갔던 자들은 사람 때문에 망하는 것을 보게 돼요. 근데 그것이 나쁜 걸까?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감히 말씀드리는 것은 그것은 은혜입니다. 오히려 은혜예요. 거기에 끝까지 가지 못하게 우리를 막아주신 것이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사십삼 절에 이렇게 얘기하세요. 네가 어렸을 때를 기억하지 아니하고 이 모든 일로 나를 분노하게 하였은즉 내가 네 행위대로 네 머리에 보응하리니 네가 이 음란과 네 모든 가증한 일을 다시는 행하지 아니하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나님은 그 잘못되어진 죄의 상, 삶을 더 이상 살지 않게 하시는 게 하나님의 뜻인 거예요. 우리는 물론 잘 사는 거, 우리는 편안히 사는 거, 쾌락을 즐기고 즐거움을 즐기고 사람들한테 나는 이번에도 해외 갔다 왔다고 자랑하게 사는 것이 즐거운 일인 것처럼 보이겠지만 하나님이 보실 때는 그것이 즐거운 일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온전하고 순결하게 서 있는 것이 더 기쁘고 즐거운 일이기 때문에 우리를 그 삶에서 멈춰 세우게 하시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예배자, 우리가 예배자가 되기를 원하시지 않습니까? 제사장이 되기를 원하세요. 이스라엘이 제사장 국가가 되게 하기 위해서 그들을 건강하고 온전하게 세워줘서 주변 나라들이 보고 와, 우리도 그들이 마치 우상을 섬기고 싶어 했던 것처럼 나도 하나님을 믿어보고 싶다라고 만들게 하시기를 원하신다 이 얘기예요. 저는 여러분들의 사명이 다시 한번 뭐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될까요? 사명이 뭡니까? 우리의 사명. 낫는 거예요. 예수 믿고 온전히 낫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이렇게 이 힘든 질병에서 나을 수 있었습니까? 우리 하나님 때문입니다. 우리 하나님 때문에. 붙들고 있었던 게 아무것도 없었어요. 어떤 분들은 암에 걸리니까 미국에 가서 병을 고치려고 가시더라고요. 야, 돈이 얼마나 많은지 미국으로 가서 병을 고치러 가세요. 미, 지금 미국에 있던 분들이 오고 있는데 그 돈을 갚을 수가 없어가지고 한국으로 국적도 없는데 다시 넘어와서 어떻게든 해결해 보려고 들어오는데, 야, 이분은 돈이 많아가지고 미국까지 나가셔. 그런데 고쳐지면 감사한데 안 고쳐져요. 주님이 우리를 선전물로 삼고 싶어 하신다라고 했어요. 베드로전서에 보니까. 아름다운 덕에 그 기이한 빛에 들어오게 하신 것을 자랑하고 싶어 하신다. 너희는 택한 백성이요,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이요, 왕 같은 제사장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그 예배를 드리는 거룩한 제사장의 나라가 되게 하기 위해서 이스라엘이 선택한 것과 같이 저와 여러분도 제사장으로 세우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기대인데 문제는 뭡니까? 그것이 역전되어졌어요. 어떻게 너는 너희 주변에 있는 형제들보다도 못된 짓을 하고 사느냐 이 얘기예요. 너의 형제, 너의 그 악한 형제들, 소돔, 그 사마리아, 그들은 너의 형제인데 너는 더 나쁜 행위를 저질렀다는 겁니다. 더 나쁜 행위를. 사십칠 절에 네가 그들의 행위로만 행하지 아니하며 그 가증한 대로만 행하지 아니하고 그것을 적게 여겨서 그 모든 행위가 그보다 더욱 부패하였도다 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아이고, 아무개 아무개가 어떻게 그런 죄를 짓고 사냐. 뭐 어떻게 그렇고 그게 어? 동생이야? 그게 형이야? 막 그러면서 이제 우리가 비난과 비판을 합니다. 그런데요, 오늘 주님의 말씀은 네가 그렇게 비난을 했지만 네가 더 나쁜 행위를 짓고 살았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사마리아를 상종이나 합니까? 유대인들은 사마리아를 상종도 안 하는데요, 네가 더 못됐다는 거예요. 아모리 사람 얘기도 안 했을걸요? 근데 너가 더 나빴다. 소돔? 아이고, 이름도 붙이기 싫은. 그런데 네가 더 못되게 부패되어졌다. 여러분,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사도 바울은 로마서에서 이렇게 얘기를 하세요. 우리가 로마서 한번 찾아볼까요? 이 장 일 절부터 오 절입니다. 그러므로 남을 판단하는 사람아, 누구를 막론하고 네가 핑계하지 못할 것은 남을 판단하는 것으로 네가 너를 정죄함이니 판단하는 네가 같은 일을 행함이니라. 이런 일을 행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심판이 진리대로 되는 줄 우리가 아노라. 이런 일을 행하는 자를 판단하고도 같은 일을 행하는 사람아, 네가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줄로 생각하느냐? 혹 네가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너를 인도하여 회개하게 하심을 알지 못하여 그의 인자하심과 용납하심과 길이 참으심이 풍성함을 멸시하느냐? 다만 네 고집과 회개하지 아니한 마음을 따라 진노의 날 곧 하나님의 의로우신 심판이 나타나는 그날에 임할 진노를 너에게 쌓는도다. 이 말씀을 바라볼 때 첫 번째, 주님의 그 은혜 안에 들어가지 못하는 이유는 말은 잘하지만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용납하심을 멸시하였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이 인자가 많으시고 자비가 많으신 하나님이라고 오늘 예배드리기 전에 제가 그렇게 하나님을 호칭하면서 시작을 했었습니다. 하나님은 인자와 자비가 많으셔서 저 같은 죄인도 참아주셔서 목사의 일을 감당케 하시고 이렇게 예배의 행위를 할 수 있도록 도와주셨지만 제가 온갖 죄악 가운데 있다면 그것은 하나님을 멸시하는 거죠. 그건 하나님 멸시하는 거예요. 어떻게 그렇게 가증한 목사가 있을 수 있겠습니까? 그럴 수는 없는 거죠. 두 번째는 고집과 회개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 고집과 회개하지 않은 마음으로 인하여 종국에는 제사장의 역할은 감당하지도 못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심판 앞에 서게 될 것이다. 그러므로 우리가 회복해야 할 것은 오늘 내가 내 입술을 재갈을 물리고 오히려 하나님 앞에 마음을 열어서 회개하고 주님 나를 선하게 이끌어 주십시오. 온전하게 이끌어 주십시오. 그렇게 주님 앞에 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환우들 가운데에서도 참 말을 잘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말을 잘하는 주님의 사람이 되기보다는 주님 앞에 온전히 순결하게 서 있는 신부로 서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우리는 예배하는 자가 되길 원해요. 하나님이 기뻐 받으실 만한 예배하는 자. 아, 얼마나 멋집니까? 저는 저희 어머니를 볼 때마다 정말 따라갈 수 없는 선배지만 진짜 부러워요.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병들고 지쳐있는 영혼들이 만 명을 모아놓든 천 명을 모아놓든 그 자리에 서가지고 하나님이 이끌어주셨던 간증만 하면은 다 예배자로 바뀌어요. 와, 얼마나 멋져요. 저는 그거 하려고 뭐 아까 좀, 좀 틀렸습니다만은 코드도 막 피아노도 치고 기타도 치고 드럼도 치고 베이스도 치고 별거 별거 다 하고 엔지니어도 하고 다 해보면서 내가 예배드리게 하겠다라고 했는데 결국의 핵심은 삶에 있었던 거예요. 삶에. 삶에. 여러분의 이 기간이 여러분이 예배자로 만들게 하시는 큰 무기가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가증한 모습으로 서서는 안 돼요. 지금 핏덩이와 같은 그러한 상황이지만 하나님이 우리를 곧 세우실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기간 동안에 열심히 기도하고 하나님 만나는 시간 돼야 돼요. 언제 또 그렇게 기도합니까? 언제? 뭐 내년 심령 부흥성에 어디 기도원 가가지고 할 겁니까? 아, 여기서 하시면 되잖아요. 여기서. 언제 기도하세요? 열심히 기도하면 되지. 주님 만나면 되지. 그죠? 네, 그렇게 주님 만나서 주의 거룩한 예배자로 서시길 바랍니다.